놀라운 차가 국내 상륙한다는 소식에 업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랜드로버나 G바겐 등을 닮아 남심을 홀리는 초인기 off-roader 차량으로 수십조 원 자산가가 직접 덕후 기질을 발휘해 만들었다는데요. BMW와 현대의 기술력이 탑재되며 묵직하면서 세련된 디자인까지 대중의 극찬을 받고 있는데 과연 어떤 차일지 제원과 출시일 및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이네오스는 1998년 설립된 영국의 다국적 화학기업으로 자회사로서 2017년 설립되고 F1에서 벤츠를 후원하고 있기도 한 자동차 회사 이네오스 오토모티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네오스의 CEO 짐 래트클리프는 진성 차 덕후로 특히 랜드로버 1세대 디펜더의 광팬이었는데요. 본인이 직접 랜드로버에 잠시 단종됐던 이 디펜더를 재생산해달라 수차례 부탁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해 자신이 직접 만들어보기로 하죠. 그렇게 디펜더와 유사하게 설계되고 래트클리프 회장의 재해석이 담긴 이네오스 오토모티브의 첫 모델 그레나디어가 탄생하게 됩니다. 자신의 단골 술집이었던 런던의 더 그레나디어라는 술집 이름을 그대로 따왔으며 2세대 디펜더보다 멋지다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국내 수입 유통사를 선정하고 이 차가 드디어 수입된다는 소식이 들렸죠. 억도 아니고 조만장자가 차 덕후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잘 보여주는 예시일 것 같은데 과연 어떤 차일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전장 4845mm, 휠베이스 2922mm, 전폭 1930mm, 전고 2036mm의 중형급 SUV인데요. 모티브가 된 랜드로버 디펜더, 벤츠 G클래스, 포드 브롱코 등 정통 off-roader 차량들과 흡사한 박스형 차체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부분적으로 개성 넘치는 요소들이 눈에 띕니다. 앞서 말씀드린 차량들과 함께 헬리콥터, 보트, 트럭, 유니목, 군용차, 트랙터 등의 다양한 탈 것에서도 영감을 얻었다는데요. 먼저 위로 툭 튀어나온 후드부터가 아주 각진 맛이고 헤드램프에는 G클래스와 브롱코 등과 비슷한 동그란 DRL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에도 오프로드 차량의 특징인 서치라이트가 한 쌍 장착됐는데요. 헤드램프와 그릴은 검은 가니쉬로 연결됐으며 중앙 4줄의 크롬 바와 내부 디테일이 엿보이죠. 하부 범퍼는 off-roader 차량답게 툭 튀어나와 울퉁불퉁한 모양새입니다. 하단 견인고리와 skid plate까지 듬직하네요. 측면은 two box 구조, 왜건 스타일의 차체가 돋보입니다. 지붕에는 roof rack과 함께 고정바가 부착됐고 사각 사이드미러와 사각 창문, 일자 shoulder line 등이 참 정석적이네요. 유틸리티 벨트라 불리는 검은 선 형태의 도어 캐치가 적용됐으며 도어 하단의 디테일과 굵은 블랙 cladding까지 스포티하죠. 휠은 검게 칠한 18인치의 steel alloy 휠이 장착되고 all-terrain 타이어가 둘러집니다. 후면은 전면부와 동일한 원형 tail lamp 그래픽이 매력적인데요. 30대 70 비율로 특이하게 개방되는 뒷문에는 사다리와 스페어 타이어 등 다양한 액세서리를 달 수 있으며 역시 하단의 든든한 범퍼와 dual 머플러까지 믿음직하죠. 실내는 마치 비행기 내부 같은 매우 아날로그틱한 모습입니다.
모든 걸 다 디스플레이에 때려박는 최신 트렌드를 적절히 뒤바꾼 도전적인 구성인데요. 12.3인치 터치스크린 혼자만이 21세기다운 모습을 하고 있으며 천장과 센터 fascia의 수많은 버튼들이 기계적인 감성을 자극하죠. 중앙 하단엔 사륜구동 기어와 전자식 기어 레버, 그리고 기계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혼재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뭔가 알 수 없는 조합에 머리가 띵하네요. 적당히 넉넉한 뒷자리와 2000리터의 드넓은 적재 공간까지 갖췄습니다. 두 번째, 제원입니다. BMW의 3.0L 6기통 B57 디젤 엔진과 B58 휘발유 엔진을 사용하며 ZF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는데요. 가솔린은 최고 출력 286마력, 최대 토크 45.9kgm를 내고 디젤은 최고 출력 249마력에 최대 토크 56.1kgm를 내죠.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과 3개의 locking differential, solid beam axle 등으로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됐습니다. 최대 견인력은 5,500kg이며 다양한 옵션과 액세서리들을 취향대로 선택할 수 있네요. 또 추후 공개될 수소 전기차 버전은 현대차의 연료 전지 시스템이 탑재된다 전해졌죠. 세 번째, 출시 및 가격입니다. 지난 10월 이네오스는 국내 수입 유통 파트너사로 차봇 모터스를 선정하며 국내 출시를 알렸는데요. 정확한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르면 수개월 내에 글로벌 출시될 예정이며 우리나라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먼저 그레나디어를 수입하는 나라 중 하나가 되죠. 가격은 영국 본토 기준으로 한화 약 7,400만원인데 우리나라에선 과연 어느 정도의 가격으로 책정될까요? 브롱코, 디펜더, 랭글러, G클래스의 쟁쟁한 경쟁자들과 크게 한판 붙어볼 수 있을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그레나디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